쟤네 그로브 키퍼, 그로브 키퍼 있어요. 그로브 키퍼. 캄란도 있어요. 쟤네 지뢰 깔았어요. 들어가지 마세요. 얘네 지금 자리 잡고 있어요. 들어갈게요.
안 돼.
묶었어요.
어, 너무 많은데?
캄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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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캄란. 다 묶었. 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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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 다운. 뒤에 얘네 개피 많아요. 뒤에, 뒤에 개피 많아. 뒤에, 뒤에, 뒤에.
아예 쭉 넘어가 그냥 우리도.
넘어오세요.
뒤에,
다 묶었어요.
V V V V V.
왼쪽. 다 묶었어.
V 앞에 앞라인에 있어요.
캄, 캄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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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캄란,
V.
엔진이 엔진이 피해.
캄란. 캄란 왼쪽에 다 묶었는데.
아.
아, 가디언 켰어요. 가디언 켰어요. 가디언 켰어요. 시즈 가디언 켰어요.
뒤에 다 묶었는데.
뒤에 다 개피.
앞라인에 G healer 있어요.
뒤에 다 개피.
어, 나 heal 안 주나?
뒤에 다 개피.
나 heal 좀.
우리가 개피다.
나도 heal 필요해.
우리가 healer가 안 된다.
heal이 안 들어온다.
나 heal.
Back back back. 한번 빼요.
한명 죽였어요.
한번 빼요. 한번 빼요.
우리 폴 폴론 있나? 폴론 있나?
빼요. 빼요.
네.
빼요. Heal up 해야 돼요.
폴론 가운데 폴론 가운데 폴론
빼야 돼요. 빼야 돼요. 빼야 돼요.
오케이.
들어.
얘네 들어올 거예요. 들어올 거예요.
제 재정비 한번 하죠.
캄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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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캄란.
오케이 nice.
그렇게 잘 들어가는데.
와, 라코님 nice.
캄란 잘 들어가세요. Heal up 하시고 guardian 켰어요. Guardian 켰어요. Guardian 켰어요. Heal up 할게요. Heal up 할게요.
Z Z Z Z Z Z 컷.
뒤에 다 묶었어요. 세 뒤에 다 묶었어요.
heal 좀.
폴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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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해 폴론 확인해.